네, 여기 참석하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초미의 관심사를 연출한 남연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래퍼 치타에서 배우 김은영으로 첫 데뷔를 하게 된 배우 김은영입니다. 네.
네, 저는 이태원을 정복한 이번 영화에서 이정복 역할을 맡은 배우 테리스 브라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그 치타 씨의 경우 그 계단 올라가는 씬이 굉장히 찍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가장 애정하는 씬이 궁금하고요. 감독님도 혹시 가장 찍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네, 말씀 부탁드립니다.
맞아요. 저 계단 올라가는 씬이 진짜 힘들었어요. 이게 왜 <laughs> 힘들었냐면 정말 저는 거기에 대해서 배운 적이 없고 연기를 진짜 그 힘든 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잘 모르는 상황에서 이게 진짜로 숨이 차지 않는데 정말 힘든 것처럼 해야 되는 거에 있어서 그게 저는 좀 계단을 오르는 것보다 그런 호흡을 더 쌓는 게 더 어렵지 않았나. 근데 정말 같이 함께 올라가지고 정말 좋은 디렉팅, 멋있는 디렉팅을 해주셔서 네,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기억에 남는 씬은 다 기억에 남아요. 네. 그 파출소 씬도 지금은 이 순간에는 갑자기 파출소에서 찍었던 그 엄마한테 막 이렇게 쏟아내는 그 씬이 정말 많이 걱정하고 연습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네, 너무 또 잘 받아주셔서 그렇습니다.
네, 저는 어쩔 수 없이 순덕이 가이드 녹음을 해야 되는 그 씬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. 이유는 극과 극 모녀의 어떤 정말 불협화음이 잘 그려진 것 같아서 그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.
네, 그럼 혹시 테리스 브라운 씨도 같이 그 추격하는 씬에서 대부분 다 함께 해주셨는데 어떤 장면이 제일 지금 기억에 남으시나요?
네네. 지금 하나 꼽자면 제가 이제 어떤 핸드폰 가게에 들어가서 이제 영어 못하는 척을 해야 되는데 뭔가 웃기잖아요. 제가 또 원어민인데 뭔가 <laughs> 그 장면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찍으면서. 물론 재밌었지만. 네.
그래서 그 마이클 역할의 이수광 배우가 Very very dangerous situation 이거를 한국 발음으로 계속 지도해 줬던 게 생각이 나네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많이 연습했어요.
네, 답변 감사드립니다. 네, 저희 중앙 보시고 화이팅 포즈 한번 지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요것으로 포토타임 다 마칠게요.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